입장! 자, 걸어 나오시면 됩니다. 사건사건 버진로드를 우리 신부님의 아버님과 함께, 예, 아, 사건 사건, 네, 좋습니다. 자, 여러분 계속해서 박수 주실까요? 네, 오늘 먼 길 와주셨죠? 네, 박수만큼 또 우리 여러분들이 박수를 주신 만큼 우리 신랑 신부님이 정말 행복하게 잘 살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버진로드를 우리 신랑님이 있는 서 있는 곳으로 우리 신부님과 신부 아버님께서 한 발짝 한 발짝 우리 신랑님을 향해서 걷고 계십니다. 여러분 좀 더 박수를 한 번 더. 예, 아, 좋습니다. 얼마나 이 순간을 꿈꿔왔을까요? 네. 한 발짝 한 발짝. 특히 오늘 또 신부님 조금 긴장을 하셨던데, 네. <laughs> 환하게 웃는 모습 참 아름답습니다. 자, 이제 그렇죠. 신랑님께서 이제 아버님께 인사드리고, 아, 좋습니다. 박수 주시고 계속 인사드리고, 네. 네. 아, 계속 박수 주세요, 여러분. 네. <laughs> 퉁명스럽지만 잘 살아라고 해주시고, 네, 우리 또 신부님 손 꼭 잡고, 아유, 아유, 이렇게 또 아버님께서 손까지 이어주셨습니다. 여러분 계속 박수 주세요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이제 드디어 신랑님과 신부님이 이 손을 잡고 함께 버진로드 끝자락을 걸어오고 계십니다. 자, 이제 두 분이 서 계시죠. 오늘은 다들 아시겠지만 주례 선생님이 안 계십니다. 주례가 없는 결혼식이기 때문에, 자, 이제 두 분은 서로 부부로서의 첫